Welcome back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미래형 고성능 전술 헬리콥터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Kai LaH Cyclone 헬리콥터에 대해 아주 디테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군용 항공기가 아니라 첨단 기술과 공격력, 그리고 현대 전장의 요구를 모두 반영한 상징적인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내부 구조, 실제 비행 성능, 그리고 예상 가격대까지 하나하나 차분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Kai LaH Cyclone 위 외형을 보면 첫인상부터 굉장히 공격적이고 묵직한 존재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실루엣은 스텔스 성능을 고려해 각진 라인과 낮은 레이더 반사 구조로 설계되어 있으며 동체 표면에는 최신 복합 소재와 레이더 흡수 코팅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는 넓은 시야를 확보할 수 있도록 설계된 캐노피가 특징인데 조종사가 전투 상황에서도 최대한 많은 정보를 시각적으로 파악할 수 있도록 각도가 계산되어 있습니다. 헬리콥터의 노즈 부분에는 고해상도 전자광학 센서와 적외선 탐지 시스템이 통합되어 있어 낮과 밤, 악천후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목표 식별이 가능합니다. 측면으로 이동해 보면 무장 장착을 위한 hardpoint가 인상적입니다. Kai LaH Cyclone은 다양한 미사일, 로켓 포드, 기관포 시스템을 동시에 장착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어 임무에 따라 공격형, 지원형, 정찰형으로 유연하게 구성할 수 있습니다. 랜딩 기어는 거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착륙할 수 있도록 강화되어 있으며 사막, 산악, 해안 지역 등 다양한 환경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후면부의 테일 로터는 소음을 최소화하고 안정성을 높이기 위한 설계가 적용되어 적의 탐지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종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완전히 디지털화된 글래스 콕핏입니다. 아날로그 계기는 거의 찾아볼 수 없고 대형 멀티 디스플레이가 조종석 전면을 채우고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들은 비행 정보, 무장 상태, 엔진 성능, 주변 위협 요소까지 실시간으로 통합 표시해주며 조종사는 최소한의 조작으로 최대한 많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멧 장착형 디스플레이 시스템도 지원되어 조종사가 고개를 돌리는 방향에 따라 목표 정보가 시야에 바로 표시됩니다. 좌석은 장시간 임무를 고려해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었으며 충격 흡수 기능이 강화되어 비상 착륙 시에도 승무원의 생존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조종사와 부조종사 사이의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으로 구성되어 있어 훈련 시간이 상대적으로 짧고 협업이 매우 효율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기체 내부에는 전자전 시스템과 통신 장비가 정교하게 배치되어 있어 지상부대 및 다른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병력 수송이나 특수작전을 위한 내부 공간 역시 인상적입니다. 필요에 따라 좌석을 재배치하거나 제거할 수 있어 특수부대 투입, 의료 후송, 보급 임무 등 다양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내부 소음은 기존 헬리콥터 대비 크게 줄어들어 장시간 탑승 시에도 피로도가 낮으며 내부 조명은 야간 투시 장비와 호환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제 Kai LaH Cyclone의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헬리콥터는 고출력 터보샤프트 엔진을 탑재하고 있어 무거운 무장을 장착한 상태에서도 뛰어난 기동성을 보여줍니다. 최대 속도는 동급 헬리콥터 중에서도 상위권에 속하며 급상승 능력과 급선회 성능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는 전투 상황에서 생존성과 직결되는 요소로 적의 방공망을 빠르게 회피하거나 기습 공격을 수행하는 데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항속거리 역시 상당히 길어 연료 보급 없이도 장시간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공중급유 옵션을 활용하면 작전 범위는 더욱 넓어지며 이는 전략적 가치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자동 비행 보조 시스템과 안정화 장치는 험난한 기상 조건에서도 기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해 주어 조종사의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무장 시스템은 Kai LaH Cyclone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정밀 유도 미사일, 대전차 미사일, 공대공 미사일, 그리고 고속 기관포까지 다양한 무장을 통합 운용할 수 있으며 표적 추적과 사격 통제 시스템은 인공지능 기반으로 작동해 높은 명중률을 자랑합니다. 방어 측면에서도 미사일 경보 장치, chaff와 플레어 시스템, 전자방해 장비가 탑재되어 있어 생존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Kai LaH Cyclone은 첨단 기술과 다목적 운용 능력을 갖춘 만큼 가격대도 상당히 높은 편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사양 기준으로 수천만 달러에서 시작하며 선택하는 무장 패키지와 전자장비, 맞춤형 옵션에 따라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니라 하나의 종합전투 플랫폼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그 가치는 충분히 납득할 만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Kai LaH Cyclone 헬리콥터는 현대 전장의 요구를 정확히 반영한 차세대 헬리콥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외형, 첨단 내부 시스템, 뛰어난 비행 성능, 그리고 다양한 임무 수행 능력까지 모두 갖춘 이 기체는 향후 군사 항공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오늘 영상이 Kai LaH Cyclone에 대해 궁금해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이런 흥미로운 항공기 리뷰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